진짜네?
봤어?
문 열리면?
문 열림 눌러?
어.
자, 빨리 만나러 가자. 만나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Hallo. Frohe Weihnachten.
안녕하세요.
Du heißt Chango, oder?
우와, 산타 할아버지.
빨리 가, 인사해야지.
Ja. Wie heißt du?
안녕하세요. 빨리 인사해.
Du heißt Chango.
외국어 쓰네. 아, 괜찮아.
영어로 해주세요. 찬곤이 영어는 조금 알아들을 텐데. 아니야, 뭔 소리야? 영어 몰라? 아니야?
찬곤이 말은 알아들을 수 있어.
Ich bin Santa Claus aus der Schweiz. Ich wollte mit viele Geschenke für dich.
못 알아듣겠어?
Erste Geschenk für deine Gesundheit.
근데 찬곤아, 이거 뭐야?
착한 일하는 거.
착한 일 한 거 찬곤이가 편지 썼대요.
근데 찬곤아, 저거 한글로 써서 스위스 할아버지는 못 읽을 수 있잖아. 고니가 읽어드리자. 아빠가 이거 들고 있을게.
보니가 읽어줘.
읽어줘봐.
오늘 샤워를 잘했어요. 저를 숙제를 잘했어요.
크게 크게 읽어줘.
앞으로도 엄마 아빠 말 잘 들을게요. 간식을 나눠 먹었어요. 정리를 잘했어요. 친구가 많아요. 밥을 잘 먹었어요. 수프도 조금 먹었어요. 잘 지켰어요. 친구랑 잘 하고 했어요. 양보하고 많이 했어요.
찬곤이가 하고 싶다 보지?
우와, 대단하다.
와.
고맙습니다 해야지.
Thank you.
Du hast zu viel gut gemacht. So, das ist das zweite Geschenk.
감사합니다.
Danke schön 하면 할아버지도 알아들어. 독일어로. Danke schön 하면 고맙습니다.
<laughs> Bitte.
<gasps> 우와!
Das ist dritte Geschenk. Bisschen Schweiz.
아,
Und das letzte Geschenk.
이야. 큰 소리로 Danke schön.
Ja, okay.
괜찮아.
Vergisst du nicht, du musst Gesundheit sein.
응. 밥 많이 먹으래. 그래 튼튼해진대.
<laughs> Ich liebe dich.
안아줘. 산타 할아버지 안아줘.
Okay, tschüss.
우와. 산타
바이바이.
Tschüss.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크게.
안녕히 계세요.
와.
안녕.
잘 간다. 안녕히 가세요. 또 오세요.
나 아까 안 하면 그 냄새 맡았거든?
응.
우리 삼촌 냄새가 나.
삼촌 냄새가 어떻게 나?
삼촌 냄새?
산타 할아버지인데.
산타 할아버지 삼촌이랑 같은 향수 쓰나 보다.
한번 물어보자, 삼촌 오면.
삼촌 거기는 있었잖아. 그 냄새가 반갑다.
나 이거 알아.
아.
이거 누르고 제일 늦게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빨리.
진짜? 빨리 이거 들고 가.
그래서 이거 가져가.
찬곤이 선물이잖아.
아우, 무거워 이거.
선물을 엄청 많이 가져오셨어, 근데.
야, 이거 아버지 아빠 들고 갈게. 이거 바꿔.
저번에 산타 할아버지가 안 가져갔어? 편지는?
어제 안 가져갔네,
진짜로. 아이고, 산타 할아버지 벌써 비행기 탔겠다.
산타 할아버지 엄청 빨라.
어?
산타 할아버지 금방 가. 비행기가 빨라가지고.
응, 선물 풀어보자, 이제.
다른 친구들 선물 주러 가셨을 거야.
응, 선물 얼른 풀어봐.
할머니
우와.
방 안에 있어요.
아빠 이거 약간 피규어가
얼른 열어봐.
피규어. 이것도 피규어. 이게 피규어네. 딱 봐도 사이즈만 봐.
아, 또 부르지도 않고 어떻게 다 가져?
사이즈가 피규어.
어?
사이즈가 이게 사이즈가 피규어야.
어? 사이즈가 그래?
어.
뭐야.
사이즈가 피규어야.
피규어 요즘은 창문이 피규어 안 하잖아.
어, 하는데?
한다고 아직도?
예쁘게 잘 뜯어봐.
응?
뜯을게
아직도 피규어해, 창문이?
맛있어요.
창문이가 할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또 돼갖고. 아이고, 이게.
응.
창곤아, 이거 할머니 선물이야.
할머니가 주시는 선물.
할머니가
땅콩이한테 주는 선물. 뭔가 봐봐. 고맙습니다 해야지.
청바지.
이렇게 많이 가져와?
고맙습니다 해야지.
입어볼까?
고맙습니다.
이거 다 사고 왔어.
응, 그거 먼저 봐.
마술 피규어?
엄마!
응. 헉! 뭐야?
피규어.
우와!
아빠.
오, 축구공 있는 거다.
우와!
내가 갖고 싶었던 거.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빈 거 들으셨나 보다, 기도한 거.
진짜?
그치?
이건 뭐 이제 피규어 안 좋아하는 줄 알았지?
이건
뭐야, 그거는?
뭐야?
모델레고.
어?
뭐야?
모델레고.
어?
진짜?
찬곤이 좋아하는
Oh my.
모델레고.
우와.
찬곤이 갖고 싶었던 거 다 가져오셨네?
와.
피규어 하나. 이거 그리페토스인가.
우와, 그것도 알아?
그리페토스.
어떻게 알아?
선물 뭐 착한 일 많이 했나 보다, 진짜로. 원하는 거 다 사주셨네, 산타가.
피규어 아빠.
네.
이거 뜯어줘? 뜯어볼까?
봐봐구나.
거봐, 착한 일하고 소원 비니까 진짜로 받아주잖아.
이거 다 모르는 거예요.
소개해줘. 모르는 거야?
너 아까 그 편지 어디 있어? 이거 박제를 해야지.
아빠.
찬곤TV 구독자들한테 소개해줘.
유튜브 조금 본다 그랬어.
이 피규어 뭔지.
아니, 나 이거 뭔지 모른다고.
승현아, 이거 우리 여기다 붙여놓자.
아빠, 얘 축구 선수야. 얘 10번.
축구공이야?
어? 진짜네.
얘 축구하는 사람. 축구공 잘
외국인들하고 붙여놔야지. 유튜브 조금만 볼게요.
됐다? 축구공.
오, 다른 것도 보여줘.
야! 내 머리만 분리되네.
이게 많이 조금 녹았어.
응? 딴딴딴딴.
이게 카톡으로는 그냥은 안 되고 선물을 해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냐?
네.
선물을 해야
그러니까 선물을 사서 그 사람이 받을 수 있게 해줘야 돼요.
돈으로 산다고 그거를. <laughs> 결국 돈으로 사.
엄마 이거 구슬이 제일 많은 거.
아빠가 정확히 원하는 그게
구슬 왜 이렇게 많아?
예쁘다.
엄마 또 유튜브 찍네.
응.
내가 돈만 주면 파는데 뭐 카드 보내고 이러잖아.
항상 이 동영상 하는 거 보면 유튜버야.
그 예시, 나 봤어, 예시를.
한번 실험해볼까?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어? 이거 안 되는데?
그거 네이버에 크리스마스 카드 치면은
아.
응, 들어가, 고나.
메리 크리스마스 해줘.
찾았어?
들어가자. 메리 크리스마스.
맛있어?
했는데 이 갈비탕 냄새.
무슨 맛이야?
그래서 아, 산타가
너는 그 내년에 들어가면 완전 감찰 받아가지고
맛있어? 고나?
그때는 길로 갈
가지가지.
산타한테 가볼래? 이리 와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어떤 거? 어떤 거?
나
꺼내봐.
아니지.
또 골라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응.
어디까지? 여기?
봐봐. 조금 더 채워주세요.
여기?
고나, 반이 2분의 1이고 3분의 1은 3등분 했을 때 한 칸만 채우는 거.
이게 한 칸이잖아.
그래, 그 정도면 됐겠다. 다른 것도, 다른 컵도.
이 정도면 됐나?
응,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응. 또 해봐. 세 번째도. 세 번째 컵도. 응. 세 번째 컵도 3분의 1만큼.
이것만 하면 되나?
됐어?
너무 많아, 이거.
응.
어, 됐어.
응. 흙 안 보이게 조금씩 놔주세요.
응. 엄마, 나 이거 빨간색으로만 하고 싶어.
그러면 그 다음 거는 빨간색으로 하자.
응, 그 다음 거는 파란색으로. 됐나?
흙이 안 보여요?
안 보여. 어, 됐어. 됐어.
응, 됐다.
다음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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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색인데?
어.